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말씀을 살펴보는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읽었던 말씀 구 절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구 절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우리 보시는 파란 글씨처럼 구 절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공관복음서에 자주 나타나는 표현이죠. 그리고 이것은 세례 요한의 사역, 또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예, 세례 요한의 선포는 이랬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도 선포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하나님 나라, 이 나라라는 말이 신약 원어 헬라어에서는 바실레이아라는 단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바실레이아라는 말은 왕국을 의미하는데 이 말이 담고 있는 핵심 의미는 바로 왕권에 의한 통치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왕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단지 좋은 것, 귀한 것을 받는다, 그것을 누린다라는 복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그 안에 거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 번 강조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또 공의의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고 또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 나라, 그러니 그 나라는 불의와는 어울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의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불의하다라는 표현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바로 앞부분 말씀에서 사-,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앞부분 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네, 서로 고발하는 것을 불의라 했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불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설명합니다. 우리 두 절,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함께 또 쭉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예, 불의한 자다, 이러이러한 사람이다라고 이 구 절 십 절 말씀 보면 나타나 있죠. 불의한 모습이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런 모습, 그런 자들이 불의한 자다.
근데 그 여러 모습을 세세하게 설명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봤는데 예, 미혹을 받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미혹을 받지 말라, 이 말이 이것도 원어 헬라어에 보면은 예, μὴ πλανᾶσθε라는 말인데 이 똑같은 단어로 표현되어 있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예, 헬라 원어 같은 표현인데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고 예, 번역해 놓았습니다. 제가 다른 한글 성경 번역들을 찾아봤는데 예, 공동 번역에 보면 이 미혹을 받지 말라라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또 다른 한글 번역인 새 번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미혹을 받지 말라는 부분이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미혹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 미혹을 받는다는 것은 단지 외부의 유혹을 거기에 넘어가는 것을 넘어서서 그 외부의 유혹 앞에 내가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 유혹 앞에 내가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더 보면 예, 너무 밑에 나왔는데 혹시 보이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예, 이 미혹을 받지 말라는 것은 결국 예, 잘못 생각하지 말라, 내가 착각하지 말아라, 내가 스스로를 속이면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 뒤에 열거되는 죄악의 모습들이 쭉 나타나 있죠. 예, 우리 말씀 구 절, 십 절 한 명만 보면은 예, 구 절에 보면 이런 죄들이 나타납니다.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이것은 바로 이제 성적 타락의 죄인 것이죠. 이 나와 있는 우상숭배는 우리가 영적 간음으로 여겨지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 영적인 부분 외에도 우상숭배는 실제적으로 육적으로도 이것이 음행의 죄였습니다. 당시 이방신들을 섬기던 신전들은 공식적인 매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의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정결함과 순결함에 대한 문제로서의 죄인 것이지요. 다음 십 절을 보면 나타나 있는 죄들이 이렇습니다. 도적, 탐욕, 술 취하는 거, 모욕하는 거, 속여 빼앗는 거. 이 십 절의 죄악들은 자기 욕심에 대한 죄죠. 또 그 자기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죄들입니다. 바울은 이런 죄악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미혹을 받지 말라 합니다. 이런 죄악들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죄악들에 대해서 착각하지 말아라. 이런 죄악들에 대해서 스스로를 속이지 말아라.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과 형편에 대해서 알 수 있겠죠. 이 고린도 교회는 성적으로 타락한 죄가 있었습니다. 또 자기 욕심을 부리는 죄, 또 그 욕심 따라 행하면서 다른 이들에게 해를 끼치는 죄, 이런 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죄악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에 있어서 별다른 반성이나 고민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죄가 있어도 괜찮다 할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이런 죄가 있어도 뭐 어때 하는 식으로 착각하고, 그런 죄가 있어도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데 별 문제가 없겠지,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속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이게 죄인 걸 내가 알고 있는데, 이 죄가 하나님 앞에 문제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는데, 그런 죄 짓고 살아도 괜찮은 것처럼, 그런 죄 짓고 살아도 별 문제 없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착각하고 스스로를 속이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다시 바울의 말을 볼까요? 우리 구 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앞부분만, 파란 부분만 제가 읽겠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느냐. 이거 물어보는 말인가요? 알지 못하니? 알고 있니? 알고 있는 거니? 모르고 있는 거니? 이거 몰라서 물어보는 말이 아니죠. 고린도 교인들아, 그런 죄악된 모습들, 그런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걸 너네들이 알면서 알면서 왜 그렇게 죄악된 모습들, 불의한 자들의 모습들로 괜찮다는 듯이 착각하고 스스로 속이며 사는 것이냐 하는 강한 경고인 것입니다. 이 경고에 가장 힘을 담는 근거에 대해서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린도 교인들의 정체성. 고린도 교인들아, 너네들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과연 누구인가에 대해서 바울은 그 정체성, 그 존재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 있더니, 있더니, 이거 무슨 말이죠? 있더니라는 이 말은 지난 날을 회상하는 느낌을 줍니다. 한때 그러했으나, 이전엔 그랬었으나 이제는 아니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죠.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너희 중에 그런 불의한 모습들, 그런 불의한 자들이 있었으나 그것은 지난 날의 일이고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너희 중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그런 자들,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은 있더니, 지난날엔 그랬으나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지난날과 다른 지금의 상태는 어떠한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것이죠. 전에는 너희 중에 그런 불의한 자들이 있었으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받았다.
우리가 보는 이 개역개정 한글 성경에 드러내지 않지만 이것도 원어 헬라어 성경을 해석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는데 한 번 더 눌러주시겠어요? 예, 원어 성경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자들이 너희 중에 있더니 그러나 씻어졌다. 그러나 거룩해졌다. 그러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이 그러나라는 말이 알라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예, 씻어졌다, 거룩해졌다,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 앞에마다 그 앞에마다 반복되어서 세 번이나 이 표현을 반복해서 써놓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이러했다. 그러나 이제는 씻어졌다. 너희가 전에는 이러했는데 그러나, 이 그러나는 대조죠. 예전에 이랬으나 그러나 이제는 이러하다. 너희가 이랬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이러하다. 예. 이전과 이제가 다르다는 것을 반복에 반복에 반복으로 강조에 강조, 강조를 거듭한 것입니다. 바울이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의 존재, 그들의 정체성. 너희가 전에는 이러이러이러한 존재였는데 그러나 이전과 다른, 이제는 너네가 이러이러이러한 존재이다. 너희는 이러이러한 자들이다. 말씀 부분 부분 다시 또 살펴볼까요? 예, 먼저 나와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예, 씻음을 받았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죄로부터의 씻음을 뜻합니다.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네요. 악을 미워하시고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지요. 그래서 죄는 예, 씻어내십니다. 그 다음 거룩함을 받았다. 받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이 말은 이미 이루어졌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은 사람들 스스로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또 자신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은 이 명령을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우리의 가장 익숙한 표현이죠. 여기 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예, 앞에 거룩함을 받았다와 마찬가지로 이미 이루어졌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또한 이것도 사람들이 스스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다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고린도 교인들의 그 지난날의 모습, 지난날의 죄가 아무리 크고 중하고 심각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넘어온 거죠. 이제는 너희가 그러하지 않다. 이제는 너희가 씻음을 받았고 거룩함을 받았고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은 결국 동일한 구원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그렇게 그것을 선언하고 이것은 법정적인 선포를 의미합니다.
이 구원의 역사, 이것이 이루어짐에 대해서 바울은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같은 절 보면 우리 십일 절 말씀 또 볼까요? 예, 제가 파란색으로 또 쳤는데 이 구원의 역사는 이렇게 된 것이다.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신비로운 연합 속에서 우리의 구속이 이루어졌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놀라운 진리와 은혜가 우리에게 적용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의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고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주신 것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죠. 이 길 말고는 우리가 씻음받을 길도 없고 거룩해 될 수도 없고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다. 오직 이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는 유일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길이다. 여러분, 이 진리를 이미 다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진리 앞에 우리가 가질 자세들이 있겠죠. 먼저는 감사와 찬양입니다. 우리 본문에 나와있던 표현처럼 우리 또한 예, 불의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였었습니다. 그러나 이 원어 본문에서 그러나가 세 번 반복된 것처럼 우리도 예전엔 그러했으나 그러나 이제 우리는 씻음을 받았죠. 그러나 이제는 거룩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가 그것을 받게 된 것, 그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내가 씻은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거룩해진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과 이것을 내게 이루신 성령의 역사, 그 놀랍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좀 전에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하는데, 요즘 우리 금요기도 안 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힘있게 빠르게 부르는 찬양 제가 오랜만에 불러온 것 같아요. 앞에서. 예, 그렇습니다. 우린 찬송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놀라운 진리 앞에 우리가 또한 자, 가질 자세가 있는데 감사, 찬양과 더불어 그것은 바로 결단입니다. 우리 모두가 불의한 자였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씻어지고 거룩해지고 의롭게 되었다. 그렇다면 어찌하겠습니까? 과거엔 그랬으나 이제는 거듭나게 됐으니 이제는 더 이상 불의한 자의 모습으로 살지 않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우리 한성호 목사님이 자주 말씀하셨던 내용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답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원, 구원받은 자에 합당한 모습으로 바로 살아야 한다. 바울은 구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 이것을 강조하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바울은 또 왜 구체적으로 그들의 그런 음행의 죄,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도적질, 거짓 그런 잘못들을 왜 하나하나 지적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고린도 교인들아, 너희들이 전에는 이렇게 더럽고 중한 죄인들이었다. 그것을 가르쳐준과 동시에 너희들이 이전에는 그렇게 했었으나 거듭난 이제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권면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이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분쟁, 고발, 성적 타락, 욕심, 다른 이에게 해를 끼치고 이런 죄로부터 돌이키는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들의 정체성과 존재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 어떤 사람이냐? 너희는 이러한 존재다. 너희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동화 이야기가 있을 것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라는 이야기죠. 이 백조 새끼가 예, 어렸을 때 오리 새끼들 틈에 같이 끼어 자랐는데 자기가 백조 새끼인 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리 새끼들 틈에서 나만 이상하게 생긴 오리다, 나만 남들과 다르게 못생겼다, 그렇게 괴로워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자기가 백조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못생긴 오리로서가 아니라 백조로서 당당해질 수 있었죠. 이 백조 새끼가 나중에 다 커서 백조의 모습을 갖추고 나서도 어? 나는 오리인데 왜 다른 오리들과 계속 다르지? 점점 더 달라지네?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생각했더라면 이 백조는 여전히 열등감과 우울함 속에서 이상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중요한 핵심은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이것이지요. 내 존재, 내 정체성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인식이 그 삶의 자세를 결정해 줍니다. 우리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씻어지고 거룩함을 입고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선포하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거듭나고 새 것이 된 우리들이기에 불의한 자의 모습에 빠져서 살 것이 아니라 불의한 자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그 이전의 모습, 예, 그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는 싸우며 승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나아갈 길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찬양하며 그리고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의 모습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씻음받고 거룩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로서 하나님 나라, 그 다스리심, 그 통치하심 안에 거하는 우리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기도드리는데 제가 오늘도 기도 제목 세 가지 적어왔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불의한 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였던 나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역사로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의롭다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안에 살아가는 나의 모습 되게 하옵소서. 미혹을 받지 말라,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괜찮다고 잘못 여기며 스스로를 속이며 짓고 있었던 제 모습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로부터 돌이키게 도와주옵소서. 그 죄에서 돌이키기를 결단케 하옵소서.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